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공투자 수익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장 마감이 되었고요. 신성델타테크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여러분들이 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 매일매일 여러분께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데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주식연구원 신성델타테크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마감이 되었고요. 마이너스 2.51%. 자, 44,700원 선으로 우리 신성델타테크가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전반적인 흐름 자체를 조금 살펴보시면은요, 어제 조금 이 과대 낙폭으로 떨어져 있던 전세계 이 패닉 구간이었죠. 요 구간에서 이 반등 구간으로 연결이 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힘이 많이 받지 못하는 구간이 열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수급을 먼저 살펴보시고 이 거래량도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거래량이 27만 1,190만 주. 자, 마이너스 2.51%. 자, 요렇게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힘을 조금 많이 받지 못했다라는 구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거기서 이런 신한투자증권이라든가 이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 오늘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흐름에 있어서 자전거래의 모습이 좀 포착이 됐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시간대별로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요렇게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도 요 장 마감까지, 이 장 마감 시간까지 이 매수와 이 매도를 계속해서 조금 반복하는 전형적인 자전거래의 모습. 거기에 또 누가 있었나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이 공매도 창구로 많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흔드는 이 증권사. 자, 매수 매도를 계속해서 반복을 했다라는 부분. 오늘 같은 경우 이걸 반복했다라는 경우는 이 저점에서 들어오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받아먹겠다라는 정말 좀 안 좋은 그런 움직임이라고 설명이 드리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매수와 이 매도를 좀 반복했지만 장 마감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외국계 자금입니다. 이 모건스탠리에서 계속해서 이 매도로 여기까지 끌어내렸다라는 부분, 거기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일별 주가를 한번 살펴보시면 프로그램으로 이 매도를 계속해서 걸어놨다라는 겁니다. 프로그램 매도를 통해서 이렇게 물량이 쏟아져 나왔다라는 부분. 자, 이 부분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 과대 낙폭 구간에서 이 상승 구간 열렸을 때, 자, 지금이 저점이구나, 이런 멘탈적인 심리적인 부분이 들었을 때 여기서 바로 들어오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묶어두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묶어두는 역할. 정말 그냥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오늘 전반적인 흐름 자체 좋지 않을 거라고 설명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수급을 보시게 되면요, 여지 없습니다. 이 개인 투자자분들 여지 없이 이 저점 구간이다 판단하고 물량 들어오고 있죠. 하지만 외인, 자, 기관, 자, 금융투자, 보험까지 어떻게 해요? 이 프로그램 매도를 여기서 움직이고 여기서 또 자전거래로 움직이고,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 부분을 계속해서 하방으로 끌어내렸다라는 부분, 거기에 거래량이 이렇게 동반되지 않았다라는 거는 전형적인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심리적인 부분을 이용해서 그 부분을 받아가겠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저는 이 부분은 조금 살펴봐 드리고 싶어요. 자, 이 이평선 자체. 자, 이 60일 이평선이죠. 자, 요 구간인데 여러분들 이 60일 이평선을 그래도 달면서 장 마감이 되었다라는 부분, 이 파동적인 추세선의 역할로 봤을 때, 자, 이 부분이겠죠. 이 여기에 나와 있던 이 저점과 동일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이 구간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 더 이상 하방으로 떨어질 명분은 이 매물대도 굉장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밀리지는 않을 거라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여기서 상향 방향으로 추세선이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그러면서 요런 구간으로 연결될 가능성, 초전도체 연구 결과 발표 이슈 내용, 이 재료의 호재성에 이 모멘텀이 실린다라면 이 부분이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자, 이렇게 분단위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이 구간이었죠. 여기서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외인의 이 자금이 폭발적으로 물량을 쏟아냈다라는 부분, 거기서 이 기관 같은 경우가 여기서 또 매수를 하고, 이 긴봉 자체는 여러분들 이 기관과 외인의 움직임입니다. 그 부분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여기서 계속해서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반복을 하는 전형적인, 제가 어제 과거 사례도 동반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 과대낙폭 구간과 이 증시 상황이 흔들렸을 때 나오는 악질적인 모습, 우리가 이거는 이제 조금 대처하실 구간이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하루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 변동성, 이 마이너스 16%까지 빠지게 되면서 이거 정말 이게 전 세계 증시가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 제가 뭐 니케이 지수, 다우 지수까지 다 설명을 드렸죠. 이 나스닥 관련해서 뉴욕 증시 자체가 장마감 자체는 이 대폭락 후에 마이너스 3%로 마감이 됐습니다. 굉장히 많이 좀 끌어올리면서 마감이 됐고, 당연한 구간이겠죠. 이 과대낙폭으로 떨어져 있던 구간을 이 상승 부분으로 여기서 평균을 맞추는데 힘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힘이 조금 부족했던 구간이 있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이 몇 거래일선이 남았죠. 이번 주도 굉장히 좀 변동성이 심한 구간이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지만 지금 이 모든 지표상을 조금 살펴보시면은요, 방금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여기가 지금 다져져 있던 마지노선, 이 구간이겠죠. 이 구간에서 이 상향으로 트는 추세선 자체, 거기에 이 60일 이평선을 꼬리를 달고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추세선이 전환되는 우리가 이 박스권 구간 내에서 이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된다. 꼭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이 과대낙폭으로 나와 있던 이 구간이죠. 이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도 여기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RSI 지표상 여기 반등 구간이 열릴 가능성이 계속해서 높게 책정이 돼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이 종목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 초전도체 관련해서 이 테마주에 속해 있습니다. 이 테마주라는 것 같은 경우에는요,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 부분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어느 정도 좀 상승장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습니다. 전체 시장 종합을 좀 살펴보시면, 자, 오늘 좀 상승 구간이 굉장히 코스피 코스닥 굉장히 많이 열려 있고, 거기에 이 하락장이 실질적으로 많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테마주가 갖고 있는 이 조금 마이너스 구간이겠죠. 상승했을 때는 정말 이 장대양봉, 이 상한가를 누구보다 어떤 종목보다 크게 그리는 역할을 하지만, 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이 구간이 존재를 하지만 또 이렇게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에 있어서 이 테마주 관련해서, 자, 그리고 초전도체 관련해서, 자, 이 외인과 이 기관의 움직임으로 굉장히 조금 좌지우지한다라는 부분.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 실시간 소통방에서 이런 흐름을 좀 잘 체크해 나가셨으면 그 말씀을 꼭 드렸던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잠정 추이를 꼭 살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보내드렸지만 신성 델타테크 이 외인의 이 오늘 제가 방금 설명드렸지만 여기서 프로그램 매도가 여기 시작이 된다는 거. 아, 오늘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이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해 나가신다면 하루의 장에 있어서 기본적인 틀의 흐름을 분명히 맞춰 나가실 수 있다라는 부분. 우리가 이제 좀 기본을 잘 생각하시고 그 기본의 틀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생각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우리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가파른 상승을 그렸던 구간이 여기서 좀 존재를 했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수익도 엄청 많이 보셨던 구간이 있었고 이 손절을 또 엄청 많이 하셨던 이 구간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이 테마주 관련된 메리트 자체는요, 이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 구간을 잘 조금 체크를 해서 맞춰 나가야 된다. 이 거래일도요, 이 장대 양봉이 계속 나오는 이 거래일도요, 실질적으로 두 달이 되질 않습니다. 이 5거래일로 따진다면 20일 거래일 선에서 실질적으로 여기가 뭐 3, 40일 거래일선도 안 된다. 근데 이 주가 자체가 정말 미친 듯이 폭등을 한다. 그리고 또 미친 듯이 이 하방으로 눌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 시점 여러분들께 항상 영상을 시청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꼭 설명을 드리고, 지금 제가 중요한 구간이라고 매번 말씀드리는 구간이 우리가 여기서 조금 이 고삐를 놓치거나 조금 생각에 이 전환이 없다라고 한다라면은 이 박스권 구간 내에서 이 우상향 방향으로 추세선이 전환되는 이 중요한 구간에 대한 타이밍을 잘 우선 잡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타이밍을 잡았을 때 이 N자형 파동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파동적인 이 박스권 구간 내에서 이 매수와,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매도를 조금 반복하는 이 습관을 조금은 기르셔야 되는 종목 자체가 이 테마주입니다. 테마주. 그래서 좀 누구보다 여러분들 저는 실시간 정보방에서 정보를 좀 많이 받아가시길 설명을 드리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과 여러 가지 오늘의 움직임에 대해서도 제가 같이 여러분께 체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소통방 아직 입장 못하신 주주님들 이렇게 지금 입장 승인 계속해서 주시고 계시고 제가 순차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조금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계속해서 입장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점, 그 부분 체크해 주시고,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새롭게 또 장이 열리죠. 새로운 이 또 목요일 장이 열릴 것입니다. 이 5거래일 이 8월 월봉으로 바뀌는 시점에서 이 목요일장 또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력 있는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저는 이 구간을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현재 이 거래원 매물대 분석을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이 큰 금액대에 들어와 있는 이 비중 자체의 평단가가 JP모간 서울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이 매도의 물량을 쏟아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밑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받아 먹어야 된다. 왜? 지금 이 평단이요, 지금 53,800원입니다. 53,800원 굉장히 높게 책정이 돼 있다는 거겠죠. 하지만 주가 자체 지금 현재 이 얼마에 머물고 있죠? 자, 44,700원에 머물고 있다는 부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여러분들도 요 구간 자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이 45,000원 이상 때부터 엄청나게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프로그램 매도 매수를 반복을 하고, 거기에 있어가지고 기관의 움직임도 우리가 면밀하게 조금 살펴봐야 된다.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굉장히 높습니다. UBS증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지금 53,800원에서 엄청나게 높게 책정이 돼 있다라는 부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조금 기본을 현재 좀 시점에서 잊고 있지만 그 기본만 잘 체크해 나가신다라고 한다면 우리 신성 델타테크가 이 힘을 받을 수 있는 이 추세선이 이 61선을 동반을 하고 있죠. 여기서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 제가 영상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자, 이 구간의 파동 자체가 여기서 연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 저점으로 치고 올라갔던 구간, 분명히 작년 하반기 뭐 2차 전지 관련해서 뭐 전기차 관련해서 초전도체 관련해서 굉장히 섹터 자체가 힘을 실어 받았던 구간도 분명히 있었지만 저는 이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자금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이 외인 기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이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구간 자체가 형성이 되는데 시점이 걸리겠지만 반드시 다시 이 상승의 추세선이 연결되는 우리가 이 타이밍을 잡을 준비를 좀 하셔야 된다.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증시가 정세계 이 패닉 상태가 이루어지는 구간, 제가 이 부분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좀 중요하니까 잘 살펴보십시오. 현재 우리는 이 구간을 좀 잘 살펴보셔야 된다. 이 대응 전략을 좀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내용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종목이라고 내용이 정해져 있죠. 우리 신성 델타테크라는 이 종목이 있으면은요, 우리가 전략, 제가 이 전략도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신성 델타테크 투자 전략 보고서죠. 이 부분은 제가 잠시 후에 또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종목 신성 델타테크라는 이 종목이 준비가 되어 있고, 자, 거기에 전략 투자 보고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이 타이밍을 잡을 이 인내에 대한 중요성을 좀 생각하셔야 됩니다. 단타로 하실 종목들이 따로 있고요. 우리가 수익 보는 구간, 우리 주주님들 주식 하루 이틀 하실 거 아니시고 한두 달 하시고 안 하실 거 아니시라면 이 인내가 필요하면서 이 매수와 이 매도의 타이밍적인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 시점에서는요, 이 전략 투자 보고서를 준비를 하면서 자, 인내와 이 타이밍이 중요하지만 현재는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 이 대응, 이 주가 자체가 계속해서 이 반등과 이 하방으로 눌림목이 구간이 계속 존재를 하지만 이 상승으로 추세선이 연결될 이 시점에서 전 세계가 폭락을 했습니다. 전 세계가 이 폭락을 했다. 정말 어렵죠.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이 돌발 변수, 이런 악재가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 구간이 언제 어디서 열릴지 모른다라는 부분. 그래서 현 시점 제가 월요일 날 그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장 마감 영상 올려드렸고요. 제가 문자 메시지 답장 보내드렸고, 거기서 저는 저희 팀원들과 같이 이 대응 준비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 대응이 현 시점에서는 저는 좀 중요한 구간이 아닐까 싶고요. 여러분들도 이 기본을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주식을 하시다 보면 이 기본, 이 다이아몬드 패턴을 조금 놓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 부분에 서점 같은 데 가셔서 아마 주식 관련된 책을 사보시더라도 7권에서 8권 정도는 이게 아주 기본입니다. 기본. 자, 그리고 이 심리적인 분석에 대한 책도 한 3, 4권 정도가 나와 있죠. 멘탈적인 부분이 오늘 같은 경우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아서 이 저점이 다졌다 생각하시고 매수를 들어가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시는데 외인은 계속해서 물량을 쏟아내고, 이 부분에서 왜 평단가가 제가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평단이 높기 때문에 이걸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 물량을 받아서 올려 맞춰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하방으로 눌렸던 구간이 굉장히 많았죠. 거기서도 외인도 미스를 하고 이 전략이 안 먹히는 구간이 형성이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 전략적인 부분은요, 신성 델타테크 제가 투자 전략 보고서를 작성을 합니다. 저는 이거를 월 단위로 항상 작성을 해서 준비를 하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각종 이런 기관에서 나오는 자료 자체를 제가 서치해서 1분기 실적, 2분기 실적, 뭐 당기순이익, PER, PBR 여러 가지 지표를 제가 총망라해서 이 3분기 도래하는 시점, 4분기 도래하는 시점, 이 재료에 대한 부분, 자, 그리고 이 모멘텀에 대한 부분, 자, 그리고 이 멘탈적인 부분을 제가 분석을 이 월별로 하고 있습니다. 월별로. 그래서 각종 지표, 데이터, 방향성 여러 가지 부분을 준비를 해서 투자 전략 보고서를 제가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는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8월 5일자, 8월 6일자 제가 문자메시지 답장 내용입니다. 자, 월요일날 정말 이 폭락했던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문자를 제가 주셔가지고 장마감 후에 제가 이 대응 전략 리포트를 구축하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성공투자 수익실현 김선재 주식연구소입니다 해서 이렇게 제가 종목명하고 같이 보내드렸고요.
거기에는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가 자체는 시초가를 말씀드렸고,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상황이 다르고 금액대가 다르고 비중이 다르고 그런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드렸고, 이 분명히 이 상승 구간이 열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6에서 한 7% 정도 가능하시다면 여기서 분할 매도해서 비중 조절하셔가지고 단기 차익 실현을 꼭 보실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줬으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렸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기술적 분석, 파동의 움직임과 자 심리적인 분석 이 부분도 제가 같이 보내드렸죠. 전세계 증시 폭락으로 이 하락분의 반납 가능성이 있다라고. 자, 그리고 자 화요일장의 오전에도 여러분들께 제가 빠르게 이렇게 답장을 보내드렸습니다. 8월 6일 화요일 오전 5시 46분이네요. 빠른 답장, 이 장이 시작돼야 되니까 거기에서도 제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은 제가 투자전략 보고서로 분석을 마치고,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이 투자전략 보고서가 좀 나도 받아보고 싶다, 이 부분을 나도 어떻게 분석하고 데이터를 맞춰놨는지 나도 내 생각을 좀 더해보고 싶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인 흐름을 조금 파악해보시고 싶다 하시는 주주님들께서는 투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투자전략 보고서까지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나는 조금 복잡하니까 그냥 이렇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이 전반적인 흐름을 맞춰놓은 문자 메시지 답장을 원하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열어놨습니다. 010-3854-3951 번호 열어놨으니까요. 이렇게 신성이라고 문자 메시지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으로 제가 작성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준비할 수 있게끔 24시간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피드를 보내드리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있다는 부분, 그러니까 불편해하시지 마시고 편하게 아무 때나 영상을 지금 시청하시는 시간이 새벽때이시더라도 아니면 밤 늦은 밤이라도 편안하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제가 준비해 놓은 다음날 움직일 수 있는 이 전반적인 흐름을 제가 준비해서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받아보시고 우리가 좀 준비를 맞춰 나가시라는 겁니다. 영상을 하루에도 뭐 1000분, 2000분씩 시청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어떤 분은 이렇게 준비를 좀 하시고 어떤 분은 좀 준비를 안 하시고, 이 구간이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이 수익 구간과 분명히 나는 똑같이 1000만 원을 투자해서 분명히 수익 구간 5%에서 수익을 봤다고 쳐도 어느 누구는 15%, 20%까지 수익을 볼 수 있고 이 차이가 다르다라는 거 여러분이 조금만 신경을 쓰신다라면 그 부분이 분명히 많은 차이가 날 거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 분석은 제가 마치고 이렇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편안하게 보내드리고 있고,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100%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셨다라면 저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대응 전략 리포트 제가 설명드렸죠. 나는 문자 메시지 답장은 항상 받고 있는데 아직 이 대응 전략 리포트를 못 받아보신 주주님께서는요, 이렇게 대응이라고 대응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응 전략 리포트에 구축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 기준 자리를 꼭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거기에 목표 가격 설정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제가 같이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대응 전략 리포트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께서는 좀 준비를 하셔 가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주가 자체가 굉장히 어렵게 지금 열려 있고요. 지금 반등 구간에서 오늘도 2% 정도 빠졌던 구간, 이 상승 구간에 어떻게 우리가 또 준비를 하는 이 대응이 꼭 필요하다는 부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빠르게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도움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실시간 옆에 보이는 실시간 정보방도 지금 입장 요청을 계속해서 주시고 계시는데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하루 이틀 시간이 소요되더라도 조금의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어제 영상이죠. 어제 영상 신성 델타테크 제가 장 마감 후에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을 또 해드렸습니다. 1000분이 넘게끔 굉장히 많은 시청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좋아요도 굉장히 많이 눌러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보시면 영상 하단글에 요 더 보기라는 요 글씨가 있습니다. 이 글씨를 편안하게 딱 클릭하시게 되면 신성 델타테크 제가 이 승부방 이 종목 제가 이 주소를 무료로 남겨놔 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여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승인 입장 가능하시고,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입장 방법 상세 설명 편안하게 글자로 남겨놔 드렸으니까 읽어보시고 입장 요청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상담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신성 델타테크 이끌어 나가시면서 지금 다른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신규로 요런 종목 좀 생각하는데 이걸 좀 어떻게 움직이고 좀 준비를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여기 종목 상담 요 링크도 제가 열어놨으니까 여기에 뭐 종목명하고 비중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간단하게 내용 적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상담도 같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들 항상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정보방에서도 정보를 많이 받으시고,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이 급변하는 차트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는 조금 브리핑을 받으셔야 된다. 우리가 이 대응 전략 구축해 놓으시고, 자, 거기에 장전 매매 준비 항상 좀 목표가, 자, 그리고 기술적 분석 하루의 움직임을 체크하시고요. 실시간 브리핑까지 받으신다면 당황하실 일 없고 현혹되실 일 없고 우리가 좀 안전하고요. 좀 이 즐거운 주식 하셔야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꾸준히 수익 나시는 주식을 이끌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꼭 이 습관을 기르는 역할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께 저는 항상 뭐라고 말씀드리죠? 저는 이 길 안내잡이 역할이 되겠다, 내비게이션 역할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렸죠. 아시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꼭 켜놓고 다니시는 이유가 있죠. 왜?
목적지까지 잘 도착하려고 그 부분에 있어서 뭐 사고 구간이라든가 돌발 이 변수에 대해서 우리가 내비게이션이 안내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 김선재 구독자님들 신성델타테크 제가 장마감 후에 그리고 장중에도 장 전에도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을 계속해서 매일매일 해드리기로 약속도 했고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한다라고 설명드렸죠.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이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다가오는 목요일장 또 준비 잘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정보로 빠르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 참여하셔가지고요. 대응정보 리포트 받아보시고 투자전략 보고서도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생각과 제 생각을 한번 더해보시는 시간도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준비 많이 맞춰 나가시고 수익 나시는데 꾸준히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연구원이었습니다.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 김선재가 드리는 깜짝 특별 선물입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매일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문자 메시지로 간략하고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로 진행했던 급등 추천주에서 특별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기간 한시적으로 100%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조금이나마 많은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010-3854-3951 번호로 문자메시지 아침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한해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 30분 전에 엄선하고 엄선한 추천 급등주 딱 한 종목 특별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답장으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선재의 언제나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좋은 영상으로 양질의 정보 제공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지금 한시적으로 기간으로 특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보시는데 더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